엄마가 아프면 돌봐줘야 돼.
나 아프면은 누가 돌봐줄 건데?
내가.
솔지가?
응, 아빠하고 솔지가.
아빠하고 솔지가 엄마 돌봐줄 거야?
응.
진짜?
응.
어떻게 돌봐줄 건데?
그러면 엄마 아기 되는데?
응, 엄마가 아기 되는 거야, 그러면?
어.
응애, 응애, 엄마 돌봐주세요. <laughs> 그게 돌봐주는 거야, 지금? 그게 뭐야? 그게 뭐, 무슨 돌봐주는 거야, 그게?
엄마 여기 홍 났어?
혼나고 아니야. 팔꿈치야, 그냥.
어떡하지? 베베가 너무 아파! 엄마, 베베하고 코끼리가 너무 아파요.
베베하고 코끼리가 어디가 아파요?
배요.
배가 아프대요?
네.
빨리 치료해줘요, 가서.
네. 알았어요. 의자가 갈게요. 의자 갈게요. 봐요. 아이고. 따끔. 해봐요. 따끔. 살짝 따끔해요. 살짝 따끔 해요. 자, 따끔했어요. 이 환자분, 뭐가 의자예요. 응. 가만히 있으세요. 움직이면 더 간지러울 수 있어요. 아프지 많이. 우리 베베. 어떡하지? 엄마!
응?
베베하고 코끼리가 너무 아파서 어떡하죠?
빨리 치료해줘야지요. 빨리 치료해주세요, 솔지 선생님. 유솔지가 환자야, 베베가 환자야, 코끼리가 환자야, 누가 환자야?
내가.
솔지야? 알았어. 자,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
전 허리요.
아, 허리요? 허리가 왜 아프신데요?
밥을 잘 골고루 먹고 있었는데 고기를 안 먹어도 허리하고 배가 아픈가 봐요.
네. 아, 밥을 골고루 먹고 있었는데 고기를 안 먹으셨다고요?
네.
그러셨구나.
네.
자, 그러면 치료할게요.
네.
꾸. 네, 이제 다 나으셨죠?
아니에요.
안 나았다고요? 이럴 수가.
이렇게 뼈가 이렇게 돼서 삐고 빼고 사람 배도 이렇게 그 배하고 이거 허리가 아픈 거예요.
네. 아, 그렇군요.
아, 편도가 부으셨네요. 아이고.
편도가 굳었다고요?
네, 편도가 부으셨다고요.
그래요? 어떡하죠?
어떡하죠, 어떡하죠? 주사. 꾹.
약 받아가야 돼, 이 약.
네, 네, 약 받아가세요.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근데 이건 약이 아닌데요?
약 맞아요. 알약이에요, 알약. 가지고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이 약 받아야겠지.
아니, 그 약 왜요? 왜 혼자 그렇게 가져가는 게 어딨어요? 의사 선생님이 처방도 안 했는데.
처방할 거예요.
아니에요. 오늘은 이 약 처방했어요. 이 약 가지고 가세요.
약 싫어요.
안 돼요. 싫어도 약을 먹어야지 낫죠.
아, 약 싫어.
에, 떼쓴대요. 떼쓴대요. 떼쓰면 어떻게 되지, 솔지야?
모르겠어.
<laughs>
떼뜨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
몰라? 떼쓰면 엄마한테 혼나는 거지, 뭐.
응.
엄마한테 혼나고 싶어? 어?
이 약 안 먹고,
네.
이 약 먹을래요.
아, 그 약으로 처방해줘요? 오늘? 그러면 의사 선생님한테 귀여운 애교 보여주세요. 그 귀여운 애교야? <laughs> 여기 있어요. 아이고, 귀여워.
나 이때 말해 이제. 이것 좀 계단해줘.
이미 바르셨어요? 2만 원 내세요. 2만 원. 그 립스틱 2만 원이에요.
그래요, 지나면?
네. 10,000원짜리 두 개 주세요.
나도 공주 되고 싶어.
공주? 어떻게 해야 공주 되는 건데?
화장 예쁘게 해야지.
예쁘게 하면 공주 되는 거야? 예쁘게 해봐, 솔지가 예쁘게 꾸며봐.
엄마 이것도 계단해줘.
그거 5,000원이요. 경찰 아저씨한테 전화해야 되겠다.
아니야, 아니야.
여보세요?
아니야, 아니야. 너 내고 할래.
아, 빨리 5,000원 줘, 그러면. 뭐야, 돈 안 내고 왜 해? 전화해야 되겠다.
아니, 아니야. 여기.
고마워요. 이제 공주가 다 되셨나요?
아니에요.
아직 안 되셨나요?
네. 이것도 바르는 거, 이것도 계단해줘.
아, 이거요? 이거는 10,000원 주세요, 10,000원.
만 원이야?
네.
갑자기?
응.
이제 타장이 힘든데?
내가 사장님 아니야?
이제 톤이 힘든데?
아, 손님 이제 힘들어?
아니, 안 힘들어, 톤이. 이거 봐봐, 너무.
<gasps> 완전히 마녀머리네. 배는 왜 이렇게 많이 나오셨나요?
네.
뭐를 이렇게 많이 드셨나요? 배가 불룩 나오셨어요.
환자분, 여기 미용 의자 갖고 가서 이렇게 앉으세요. 아빠가 의자야?
솔지가 의사 아니야?
어. 의사 선생님께 가야 해요.
그래요?
의사 선생님, 어?
알았어. 이 환자 어디가 아파서 온 건가요, 솔지 씨?
네.
배?
주사기 맞아야 돼요.
주사를 맞아야 돼요?
네.
주사 꾹.
여기다가 놔야지. 잠깐만 내가 해볼게.
어디다?
자, 살짝 따끔해요.
살짝 따끔해요.
네, 주사.
아, 아파요, 아파!
끝났어요. 따끔해도요. 네, 어때요?
따끔했어요.
따끔했죠?
따끔했어요.
체온을 재봐야 돼요.
체온을 재봐야 돼요.
네.
기삐삐.
삐삐. 열은 없네요.
열은 없어요?
네. 인형아, 아프지 마.
약도 줄 거예요?
아, 치료가 잘 아직 안 됐어요.
치료가 다 안 됐어요?
주라.
주사 또 맞아요? 저 싫어요, 주사 맞기. 저 왜 주사 맨날 맞아야 돼요?
따끔해도요, 따끔.
이제 다른 손님 올게요. 다른 친구.
아니에요, 아직 네 아파요.
아직도 아파요? 주사 이렇게 많이 맞았는데?
네, 이것도 해야죠.
혈압?
쳐다. 몸까지 할게요.
네, 몸까지 해봐요, 우리.
쳐다. 건강해요.
혈압 정상이에요?
네.
보험 처리 다 되는 거죠, 선생님?
네.
보험 처리 다 해주셔야 돼요.
약도 있고
아, 싫어요!
먹어야겠지.
아, 싫어요, 싫어요.
그래야지 나와. 약 먹으면은 튀긴 듯이 몸속에 안 들어가고 안 아파도.
그래? 그냥 울컥!
꿀꺽. 아빠가 해줘. 내도 머리가 아프니까. 아빠 여기다가 귀 끼고 해야죠.
그래요?
제가 꽉 잡고 있을게요.
따끔.
안 아프죠? 따갑지 않았어요.
아팠어요.
예, 밴드를 붙이면 안 아파요.
밴드를 붙여도 아파요.
안 아파. 아니에요. 여기로 갈래요.
여기서 잔다고?
어.
여기서 잘 순 없어. 침대 가서 자야지.
여기로 가야겠지.
침대에서 자야죠.
나도 여기도 갈래.
너 거기서 잔다고?
응.
거기서 그러고 잔다고? 응? 진짜 그러고 잘 거야?
응.
키가 쭉 커지고 싶어?
어.
얼만큼 크고 싶은데?
많이.
많이 커서 뭐 하고 싶은데?
많이 커서 병원 의사 선생님하고 똥파에도 발이 딱 붙고 싶어요.
응.
버스 타도 또 차에 타도 발이 딱 붙고 싶어.
음, 음, 그렇구나.
어. <laughs>
쑥쑥 크려면은 골고루 먹고 일찍 자야 돼.
그래?
그래야지 키가 쑥쑥 커서 발이 딱 닿는 거야. 엄마 너무 졸리다, 솔지야.
그래?
어, 너무 피곤해.
그래?
응.
이거 먹고 힘내면 안 졸릴 거야.
<laughs> 어, 그래?
응. 당연히 그렇지.
그렇구나. 몰랐네, 엄마가.
하얀색이요.
잘했어.
나 간식 받고 싶어서 우리 톤, 나 트니트니나 발레에 얘 오는 거야, 거기.
간식은 집에서 먹어도 되잖아, 유솔지.
나 용기 냈어, 저기 길에.
아, 저기 길에서 용기 내서 혼자 온 거야? 그래서 엄마한테 여기 서 있으라 그런 거야? 잘했어, 용기 잘 냈네.
어.
가자.
이 자동차 하고 싶었어?
아, 그건 헬리콥터인데?
헬리콥터 자동차 하고 싶었어?
그건 헬리콥터였나 봐.
어. 자동차!
멋진 자동차.
엄마가 이 자동차 원했어?
아니, 엄마는 자동차를 별로 원하지 않았는데, 솔지야?
자동차
어이구, 아이고. 기린이 부서졌네.
기린이 부서졌네?
괜찮아요. 우리는 더 멋진 자동차를 만들 거예요.
괜찮.
우리 2층 버스 만들까?
아니, 그 2층 버스 말고 1층 버스 만들까?
그러면. 응. 응. 그래, 그럼 1층 버스는 지금 다 완성인데?
우리 2층 버스 만들자.
멋진 자동차를 만들어줘서 고마워.
그래.
부릉부릉.
나도 해볼게.
솔지도 해봐.
부릉부릉. 나는 이 자동차를 원하는 줄 알아.
아, 헬리콥터?
어.
그 솔지가 만들어줄 수 있어, 헬리콥터?
어.
그래, 그럼 다 부시고 헬리콥터를 다시 해보자, 우리가.
아니야, 이 자동차야.
이거 할 거야? 이거 만들려면 이거 다 부셔야 돼.
이거 할래.
그래, 그럼 이거 해.
엄마가 이 자동차 원했잖아.
그래, 맞아. 엄마 원하는 걸로 해주는 거야?
어.
고마워.
내가 좋아하는 건데, 내 엄마가 한번 해보고 내가 다 이렇게 할게.
응. 아, 엄마 한 번만 해보는 거야. 엄마 주는 게 아니고? 부릉, 부릉, 띠로리.
네.
다시 우리가 살려주자. 됐다. 어렵다.
하지만 할 수 있어, 우리 엄마. 우리 엄마 할 수 있어.
고마워, 응원해줘서.
어.
다 된 거 같아. 솔지가 응원해줘서.
그래?
이거 봐. 공이 됐지?
우와.
솔지가 응원해줘서 엄마가 성공했어. 공 성공!
이렇게 번떡 들어도 엄마한테 보여주는 거야.
<laughs> 다 보여줬어?
이번엔 축구 만들기 해보자.
어. 축구를 해봐. 그럼 부서질걸 발로 차면? 오!
안 부서지지?
부서졌네.
어떡해. 엄마가 만든 건데.
<laughs> 부서져 버렸네.
가자.
<laughs> 괜찮아.
다시 만들자.
<laughs>
다시 만들자. 축구.
그래, 솔지가 다시 해봐.
엄마 같이 하자.
그래, 알았어. 그게 왕관이야? 솔지 왕관?
부셔졌다, 왕관.
왕관 부셔져 버렸네.
엄마!
왕관 만들어줘, 엄마가?
왕관, 왕관!
알았어. 한번 우리가 도전을 해보자.
그래.
왕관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다 같이 한번 해보는 거야. 그래서 이만큼이면 될 것 같은데 솔지 머리숱도 그렇게 안 커.
그래?
응, 이만큼이면 맞을 것 같은데. 다 달라붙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니야, 달라붙지 마. 솔지한테. 우리 솔지가 머리에 쓸 건데. 얘들아, 잠깐만 기다려줘. 우리 솔지가 쓸 때까지.
네, 용기 내고, 응.
어?
용기 내.
뭘 용기네.
뭐야? 이렇게. 어떡해. 난 잘 못하나 봐.
아니야.
난 뭐든지 잘하는데.
응, 솔지 뭐든지 잘하잖아.
난 만드는 걸 제일 잘해.
응, 맞아. 솔지가 해봐. 아, 잠깐만, 잠깐만. 어, 해봐.
어떡해.
괜찮아.
어떡해.
아, 그거 뗄 거야? 그럼 그냥 이렇게 떼면 돼, 솔지야. 떼고 싶었어? 응.
엄마, 나 또 이렇게 말고 싶어.
아, 그러면 여기 세모를 붙여야 돼, 이번에.
그래.
해봐. 어, 옳지. 어때? 왕관 모양 된 거 같아? 안 된 거 같아?
된 거 같아.
약간 된 거 같지?
왕관! 여기 봐봐. 왕관!
오늘은 내 파티야. 어떡해. 이게 모자라도 잘 안 돼.
잘 안 되네.
응, 자기 못,
이걸로 왕관은 못 만드나 보다.
응.
어렵다.
응. 파티 가야 하는데.
근데 안 돼요. 일로 와요. 그럼 이거 써봐요. 일로 와봐요.
네.
왕관 머리 이렇게 올리고 다니세요. 그렇게 하고 다니세요.
왕관은.